입질, 입질, 입질 왔다. 오, 와, 씨알 좋다. 제법 차요. 오, 야야야야, 이거 봐라. 뭐냐? 볼락인 것 같은데? 황금 볼락인데요. 와, 왕열기다, 야. 와, 어, 농어다.
뭐야?
아, 아닌가? 와, 이거.
어이구, 난 빨리 낚시 가고 싶어. <laughs> 볼락 잡아야 되겠어, 안 되겠어. 중썰 이상 되면 잘 안 나와요. 물도 더 세지고.
반갑습니다. 오늘 추자도 참돔 낚시 나와 봤습니다. 추자도로 참돔 낚시를 나와 봤는데 사월 십일일, 예, 사월 십일일이고 물때로는 육물이거든요. 근데 물이 조금 사리대에 인지, 어, 근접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물색이 근래에 들었던 물색보다는 더욱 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참돔 얼굴 보기는 조금은 힘들 것 같아요. 물색으로 봤을 때나 물때로 볼 때나. 일단은 이 초들물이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조 물돌이 때 물이 주춤할 때 그때 한두 번 정도 입질은 찾아올 것 같은데 한 다섯 시간 정도 기다려야 그 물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예보상으로는 바람이 거의 없는 걸로 나와 있는데 현재 상황으로는 어, 바람이 제법 북풍 계열의 바람이 부네요. 한 아홉 시를 전후해서 날도 따뜻해지면서 바람도 죽게 되면 뭐 물돌이뿐만 아니라 물이 한참 잘 가다가도 살짝 주춤해지는 타이밍에 참돔 입질이 느닷없이 찾아올 수 있으니까 꾸준히 품질을 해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할게요. 그리고 오늘 어, 지난번에 박미역 섬에서 감성돔 낚시를 같이 했던 어, 전투 낚시 임토지님 함께 했거든요. 어, 같이 낚시하면서 소통하면서 그렇게 낚시를 할게요. 임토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죠. 네. 일단 저도 미끼를 끼고 미-, 품질을 꾸준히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지금 제 사용하는 장비와 채비는요, 낚싯대는 이 호대, 낚싯대는 이 호, 원주는 합사 이 점 오 호, 목줄은 오 호, 구멍찌 사 호, 수중찌 삼 호, 전유동이에요. 전유동. 물이 요 정도면은 맞아 떨어질 것 같고, 물이 점차적으로 세지면 삼비뽕돌을 한 열 개까지도 달아야 될 거예요. 오늘은. 고부력 전유동 육 호, 마이너스 육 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어우, 그래, 이 맛이야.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삼 호 순간수 중에 일 호 뽕돌 세 개요. 구멍찌는 사 호. 그래도 한 백 미터 이상 남짓 나가니까 천천히 나가네. 지금 거의 이백 미터 나갔거든요. 이게 오 호 스풀인데 이 점 오 호, 이 점 오 합사가 이백구십 미터 감기네요. 바닥 찍었다. 바닥 찍었어. 돌볼락.
확실히 계속 이상했잖아. 밑으로 없어지고 못 온다고 계속 울고 있나 봐.
그렇겠지. 아니야, 돌볼락 쬐깐한 거, 동생. 토지토지 임토지니. 일 호 더, 하나 더 첨부해야 되겠는데요. 육 호로는 안 돼. 아까 내가 구 호까지 십 호. 그러죠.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일 호 봉돌 하나만 더 다룰게요. 과감하게. 음, 과감하게. 중간채 다룰까? 그럴 필요 없어. 또 다 털려. 안 돼. <laughs> 아까 구 호 털렸어요. 구 호. 아휴. 우차. 아, 온다, 온다. 여러분들 와요. 보여드릴게요. 오는지 안 오는지 진짜.
됐어. 한 시간 안에 오겠어. 보여드릴게요. 우악스러운 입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우악스러운지 안 우악스러운지 뭔지. 기회가 왔어, 기회가. 하, 하. 냉수대 물색이야, 이거. 나올 것 같아, 이제 물이. 안 나올 수가 없다. 안 나올 수가 없어, 내가 보기엔. 아, 너. 입질이 지금 한 번도 없어. 입질이 없어요, 입질이. 뽕돌 하나 더 달아야겠다. 지금 이제 죽여지네요, 이제. 이제 올 거는 같은데, 물색이 관건이야. 물색이. 물색이. 어, 오겠어, 오겠어. 거의 이제 물 거의 이제 그거 된다. 아, 많이 쓰죠. 본류 참돔에서는. 발압 본류 참돔에서는.
보편적인 참돔의 활성도, 보편적인 그런 수온에서는 따라올 수가 없죠, 사실. 이거보다 띠를 형성하기에는 이거만큼 좋은 건 없어요. 하지만 밑밥 양이 많이 들겠죠. 왔다. 왔어요, 왔어, 왔어. 대물이다! 으아! 그래! 그래, 그래! 뭐라고 했습니까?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뭐라고 했습니까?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와, 씨알 된다. 아. 차근차근 해볼게요. 아직 백 미터, 백 미터. 아. 힘, 아. 아. 토지님, 한번 휨새가 조금 보이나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네, 천천히 하-, 다 떴네요. 작네. 네, 오자 정도밖에 안 되겠네. 작네. 아, 그쵸. 턱, 턱. 아직, 아직, 아직 육십 미터 정도. 아직 육십 미터. 먹을 거는 같아요. 터지지는 않을 거야. 아, 우선 좀 띄워야 돼요. 턱이 있어서. 어우. 아, 이 호 대라서 그럴까요? 우와! 오, 야, 오. 카메라 살짝 아래로. 카메라 살짝 아래래. 박았다. 아, 여기 박는다니까? 잠깐만. 내가 일로 가면은 좌측으로 좀 돌려줘. 뜰채질은 아직 안 해도 돼. 아직 멀었대. 아, 아, 여기 또 박았네. 옛날 때 거기. 아, 박았어. 뽕돌이 박은 것 같은데. 아, 시야 괜찮았는데 마지막 욱 들어갈 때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자동으로 터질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조금 뺐어야 됐는데. 나왔다. 어우, 사이즈가 또 박. 어우, 사이즈가 가당치가 않아. 육십은, 육십은, 육십은 되겠는데. 여기 턱에서 근데 잘 터져요, 여기가. 아, 나왔다. 다 쓸린 것 같은데. 아니야, 육십. 아, 참. 육십. 다행이다. 그래도 한 마리 나와서. 아. 여긴가? 자리가? 이, 이거 되냐, 이거? 어, 되, 되겠다. 아이고. 아우, 야, 그래도 한 마리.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 어우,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육십이나 되겠네요. 일단은 여러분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어, 참, 임토지님, 그거 닫고 십오 미터, 십팔 미터도 좋긴 한데 십팔 미터 주자. 십팔 미터. 생각보다 이빠이 줘야 돼. 근데 이 호는 조금 그렇다. 음, 수심을 좀 제법 많이 줘야 돼. 생각보다. 아니야, 너 지금 뭐지? 아, 찌매듭을 잘라내. 그냥 풀이로 그냥 탁탁탁탁 흘려. 안 돼, 안 돼. 반유동으로 안 돼. 찌매듭 그 카타기로. 음, 팔자를, 팔자를 잡아야, 팔자를 잡아야 진짜지.
또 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입질 왔어? 쳤어? 와, 온 것 같은데? 어, 온 것 같아. 장력이 있으니까 온 거야, 그거는. 째고 있어? 호룩 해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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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것 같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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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왔어, 왔어. 어, 네 자리 가서 하는 게 나. 여기 박으니까 천천히 저쪽으로. 그렇지. 왔어요. 토지, 토지님 왔어요. 오, 크다. 뭐야, 뭐야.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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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오, 왔어요, 왔어, 왔어. 거기 맞아요. 왔어요. 좌측으로 빼야지 안 박은다. 아까 나처럼. 천천히 내려가. 어, 천천히 내려가세요. 토지님. 제가 카메라 찍어 드릴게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제가 분명히, 제가, 토지님, 제가 분명히 그 찌매드 빼라고 했죠? 천천히 땡기지는 마, 땡기지는 마. 천천히 받치고, 어, 어, 강제로 땡기지는 말고, 뜬 만큼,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응, 좋아. 지금 임토지님은 이번에 처음 전유동을 해보는데, 역시나 전유동이 최고죠, 여러분들. 받쳐, 배에 그냥 받치고 해. 어, 조끼에 딱 중앙에 조끼에. 그렇지, 그렇게. 음. 근데 목줄 몇 호세요? 오, 삼 호 좋습니다. 아, 저거 일 호대예요. <laughs> 저거 일 호대라서 좀 작을 거예요, 아마. 어우야, 버팅긴다야. 어, 어, 버팅긴다야. 어. 아유, 무조건이지. 오, 좋아. 네 원줄이 어느 정도 양이었는지 그거를 생각을 해야 돼. 어? 그치, 그거 새 거였지? 강제로 당기면 안 돼. 강제로 당기면은 펌핑 안 돼. 너 거는 일 호대라서 박은 것 같은데 그대로, 어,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삼 호 원줄, 삼 호 목줄, 어, 일 호 낚싯대. 좋습니다.
일 점 이오.
어, 일 점 이오 낚싯대예요. 좋습니다. 손맛 어떠세요? 아이고, 부럽다. <laughs> 부럽습니다. 부러워요. 어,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더블 히트 해야 되는데, 그죠?
왜 안 오냐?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어, 그렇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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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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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토진이 화이팅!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어우, 일 점 이오. 어, 역시 랜딩 실력이 좀처럼 있네. 어, 그쪽으로 가면은 얘가 조금 떠주는 거야. 좋은 거야. 예. 좋습니다. 오, 손맛 제대로 본다. 어. 아, 근데 뜰채가, 뜰채가 아가야라서. <laughs> 짧아요. 한 사 미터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음, 방심하면 안 된다. 거기 턱이 쓰기 때문에 잘 뜬 것 같아. 잘 뜬 것 같아. 쫙 감고 펌핑 한번 쭉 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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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그렇지. 감아주고 딱 버팅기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돼.
그럼, 그럼. 일단 띄워놓으면은 참돔은 끝난 거야. 한참 삼 초만, 예.
안 먹으면 되고.
어, 공기만 먹으면은 목줄이 끊어져도 안 들어가, 못 들어가.
옛날에 거미도 해서.
예, 좋습니다. 글쎄요. 뭐 오징어 뜰채 같기도 하고. 뭐 뭐냐, 그거. <laughs> 아가예요. 뜰채가 아가야, 뜰채. 좋습니다. 야, 네가 한 마리 같이 잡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야. 손맛 좋아? 그 사이즈 괜찮겠다요. 거진 육십오 정도, 칠십 정도 되겠는데. 예.
일 점 이오 때라서, 어.
어, 천천히, 천천히. 다 떴어, 다 떴어. 천천히. 어, 천천히, 제발 천천히. 장력 때문에 터지는 건 안 된다. 쓸려서 터져서. 됐어, 됐어. 그렇지.
어, 다 올라왔어.
어, 다 올라왔어. 어, 그, 강제로 올리지 마. 어, 지금은 괜찮아. 어, 이게 약, 어, 비슷하다? 비슷하지?
어.
약간 더 감고. 그러죠. 그러면 되겠다. 이거 들고 있어봐. 같이. 어. 그러면 되겠네. 한 마리씩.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임토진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우, 야, 성공! 와, 니께.
큰것 같아.
자, 야, 니께 더 커.
와,
야, 니가 이제 여기다 거치해놓고, 구독, 구독자님도 보여드리고.
팔 아파.
와, 가까이 와봐. 와, 대물이다. 오, 길이는 비슷한데, 좋았어. 빵이, 와.
아.
자, 내가 보여드릴게. 아이고, 큽니다. 기록어 같은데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한 마리씩 잡아서 저 또한 기분이 좋아요. 또 한번 해봅시다. 말을 해. <laughs> 와, 한 마리 썩만 더 잡으면 대박이다, 오늘 진짜. 봐봐요, 지금. 봐봐요, 지금. 어, 육십오. 바람 소리 나지? 바람 소리 나지? 들어봐.
오, 나.
바람 소리 나지, 여러분들? 마이크에. 났죠?
다음 편에도 멋진 추자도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의 불씨를 지펴주는 큰 힘이 됩니다. 반드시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추자도 두렁여에서 전투낚시 임토지님과 참돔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뭐 각 한 마리씩 낚았는데 어떻게 보면 물색으로 봤을 때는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날씨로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한데 다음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만족하고 이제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멋진 추자도에서 참돔 낚시 마감하고 철수하겠습니다. 다음은 더 좋은 갯바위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